그는 하루 세 끼를 거르지 않았습니다. 밥이 곧 힘이고 일이 곧 삶이었던 사람. 누구보다 부지런했고 누구보다 잘 먹었습니다. 정주영 회장의 밥상엔 화려한 메뉴보다 몸에 익은 음식이 올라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 막국수는 특별했습니다. 이북 출신인 그는 메밀면의 투박한 식감과 시원한 육수의 깊은 맛을 고향처럼 아꼈습니다. 그 맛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어린 시절을 통째로 끌어오는 기억이었습니다. 그는 강릉 송정해변 막국수, 양양 실로암 메밀국수 같은 단골집을 헬기를 타고 직접 찾아갔습니다. 사진이 걸릴 정도로 오랜 세월 드나든 찐단골 식당 주인과 인사도 나누고 같이 간 이들에게 가게를 소개하며 자신의 추억을 함께 나누길 좋아했습니다. 맛있는 건 함께 나눠야 한다며 수행원, 지인, 때로는 가족들과도 자주 동행했습니다. 그에게 식사란 배를 채우는 것만이 아니라 사람을 잇는 시간이었습니다. 막국수를 먹으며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값은 싼데 맛은 최고야. 헬기를 타고 강원도까지 왔지만 그의 관심은 오직 국수 한 그릇의 정직한 맛. 언제나 그렇듯 겉은 크고 속은 소박했던 사람. 함께한 이들에게는 늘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음식은 절대 남기지 마라. 그가 다녀간 테이블은 항상 깨끗이 비워졌고 식당 주인들은 정 회장이 다녀간 날엔 유난히 뒷정리가 쉬웠다고 회상합니다. 식당 벽에 걸린 사진, 그날 함께한 사람들의 웃음, 그리고 그 한 그릇의 국수, 모두가 정주영이라는 이름과 함께 한 시대의 풍경이 되었습니다. 그에게 밥상이란 단순히 허기를 채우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좋은 맛을 나누고 관계를 맺고 삶의 태도를 드러내는 일. 그는 그렇게 막국수 한 그릇에도 자신만의 철학을 담았습니다.